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떠도는 이야기입니다. 이번엔 지난 4월 30일에 방송된 MBC 복면가왕에 출연한 김빵순 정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MBC 복면가왕 1라운드에서 김빵순과 바다여신이 노래 대결을 펼쳤는데, 김빵순과 바다여신 두 사람은 우열을 가리기 힘든 가창력을 뽐내며 박빙의 대결을 펼쳤지요. 투표 결과 김빵순은 58대 41로 바다 여신을 꺾고 2라운드 진출에 성공했답니다. 이에 패한 바다 여신은 차지연의 살다 보면을 부르며 복면을 벗고 정체를 공개했는데, 그 정체는 바로 개그우먼 신보라 씨였지요. 그렇다면 김빵순 정체는 누구일까요? 네, 맞습니다. 네티즌들은 김빵순 정체를 바버렛츠 보컬 안신애 씨로 추측들을 하고 있네요. 독특한 음색과 작은 체형, 그리고 최근 다리를 다쳐 깁스를 했다는 목격담이 김빵순 정체가 바버렛츠 보컬 안신애 씨라는 추측을 뒷받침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렇군요. 지금까지 짤막한 소식, 발빠른 정보, 신속한 뉴스, 유튜브 채널 떠도는 이야기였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는 것 잊지 마시고요. 우리 다음에 또 봐요. 그럼 안녕.